음, 음, 이거는 전형적인 그거죠. 땅에다가 황사 깔고 아마 할 것 같은데, 어, 뭐 이것저것 섞여 있네요. 그렇네요. 우선은 이건 처음에 그겁니다.
私がチームをリードするの？
이 친구가 디버프를 넣음으로써, 어, 이 친구한테 버프를 주려는 그런 덱이에요.
とっても面白
그래서 이 친구 재우고, 당연히 이렇게 하고, 당연히 이렇게 해야겠죠?
い。頑張って。
그러니까 랭커 일 위가 뉴비의 방송을 보고 있는
この 血の色あなたの心を奪っちゃ
이, 이 상황.
う。薄闇の中踊り狂いな。
쭈꾸요미를 재웠습니다.
逃がさないよ。
이러면 사실 제가 좀 유리한 편이에요.
つまんない。
마방을 깎았죠?
ちゃんと楽しま せて。
이거 이제 황사라 가지고, 어, 뭐 황사거든요, 황사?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친구를 이렇게 하고, 마방이 깎였기 때문에 우선 이거 할게요. 그리고 계속해서 얘 패시브가 어차피 계속 돌거든요. 어,
頑張って。
이렇게 계속해서 전 쌓아주겠습니다.
薄闇の中踊り狂いなさい。
세 판 연장이요?
つまんない。
음. 근데 이제 맞을 일만 남은 것 같은데?
デスモス様の前から消えろ。これから面白くなるよ。
이건 지금 버프 넣고 있죠? 내가 얘 뭐 썼지 방금 전에? 아, 그거 썼구나. 못 재웠구나 이 친구를. 키메라를 키워야 해. 이 턴이 기네요. 서로서로. 재우기만 하면 되는데 재워질지를 모르겠네.
邪魔だな。消 えて。
서로 buff debuff buff debuff 막 있어가지고, 아, 이 친구 물리 방어가 엄청나네요. 심지어 하나 올라갔으니까.
薄闇の中 踊 り狂いなさい。
와, 헬라 계속 피하고.
逃がさないよ。
마방은 대신에 낫네요.
逃がさないよ。
지옥문? 누구한테? 어, 지금 버프 넣고 있는 거예요, 이거. 펌핑하는 겁니다.
이거 죽었다. 토라노가 죽었고,
まだ少し慣れてないみたい。次こそは。
음, 이거 다음에 일어나거든요? 지금 쭈꾸미로 차라리 딜을 넣었으면 훨씬 셌을 텐데 제가 좀 바보 같은 선택을 했었네요. 아, 디, 그 시간에 딜을 했으면 훨씬 셌을 텐데.
落ち、終わる。
아마 헬라
さあ、す べ て粉々にして
죽을라나? 이번에 죽을 것 같긴 한데
逃がさないよ。
あげる。 貴様らに永遠の眠りを。
턴이 먼저 도나? 잡긴 했네요.
私でも、もうダメか。デスモス様の前から消えろ。
한 방에 죽진 않죠? 얘가 이제 다음에 도는데 다음에 일어나거든요? 치우가 이제 그거를 할 거고, 잠깐만, 이거는 이렇게 그냥 잡아버리는 게 낫습니다. 어... 이렇게 할게요.
この血の色であなたの心を奪っちゃう。
혼란에 빠지면 곤란해지는데 혼란에 빠지진 않았네요.
この血の色であな たの心を奪っちゃう。
월식차마 죽을 겁니다. 디버프가 워낙 들어가 있어서.
逃がさないよ。
그럼 이제 마방이 깎여요. 음, 근데 지진 같은 것 때문에 데미지가 엄청 들어갈 거긴 한데
貴様ら に永遠の眠りを。
피했네요.
奥義見破れるかな。
잠깐만. 어, 물방이 있어서 버텼습니다. 얘는. 한 명이 알에스였나?
落ち、終わる。
오반이요.
さあ、すべて粉々にしてあげる。
한 대만 때리고 죽으면 좋겠는데.
血の色であなたの心を奪っちゃう。
아, 이래도 버프가 이래도 안
これから面白くなるよ。
貴様らに永遠の眠りを。
죽는구나. 이용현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쭈꾸미 안 죽은 거 좀 크네요.
お前らはただの虫けらだよ。
이거 두 명 맞죠? 와, 이걸 피했네.
さあ、
戦おう。
아, 이건 두 번째는 못 피하죠, 그래도.
次に私に出くわさないよう願うことね。
이거 좀 아깝네요, 이거. 어...
이건 무조건 피피사력 써줘야 됩니다. 이 친구는 한 방에 제 친구 목을 따버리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裁きを受けよ。
これから面白くなるよ。
で壊さないよ。願う
써줘야 돼요, 피피사력을. 어, 근데 알에스 턴이 생각보다 늦네요. 잠깐만, 이런 알에스를 안 때리죠?
私を怒らせた代償は 高いんだよ。
이게 그나마 살살 맞은 겁니다, 알에스한테. 알에스피 살짝만 더 까져 있었어도 바로 죽었어요, 그냥. 아, 이건 이 친구 먼저. 무조건 이 친구 먼저입니다.
貴様ら に永遠の眠りを。
턴 늦게 돌거든요, 저 친구가 생각보다. 어차피 두 명이 동시에 죽기 때문에 이러면 큰일 났습니다, 지금.
逃が さないよ。
私を 怒らせた代償は高いんだよ。
와, 이게,
私でも、もうダメか。
와, 이거는, 어, 어, 이렇게 갈게요. 이거 알에스가 턴 먼저 돌아서 잡아야 되는데.
裁きを 受けよ。
아, 다행이네요.
戦場がまだ受けら れるかしら。
이게 중독이라서 데미지가 더 들어간 거고, 이거, <laughs>
痛い思いをしたくなかったら どいてくださ い。
이거 선빵을 치긴 했는데 모르겠네. 아, 나 바본가 봐. 아, 나 방금 이거 왜 썼냐?
痛い思いをしたくなかったらどいてください。
어? 저랑 똑같네요.
避けられるかしら。
내게 딜이 살짝 약한 것 같은데? 근데 선타거든요, 저쪽이?
痛い思いをしたくなかったらどいてくだ さい。
어? 또? 이 그래도 딜이 센가?
痛い思いをしたくなかったらどいてください。
어? 이러면 이거,
避けられるかしら。
어, 이거 제가 이겼죠?
避けられるかしら。
아, 안 골라가지고, 늦게 골라가지고 나가셨나 보네요.
避けられるかしら。痛い思いをしたくなかったらどいてくださ い。
아, 아주 좋은 승부였습니다.
本気になる必要なかったね。
그러니까 마지막에 늦게 골라서 자동 켜주셨구나.
話にすらならないもん。
그러니까 저쪽에 더 스펙이 높았어.